안녕하세요. 크리스천 영성학교로 여는 신목사입니다. 자, 오늘은 귀신의 치명적인 공격 유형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저희 사역은 악한 영의 활동성을 알리고 귀신들의 잠복한 사람들에게서 귀신들을 쫓아내어 영혼을 구원하면서 성령이 내주하는 기도훈련을 하는 것입니다. 성령께서 저에게 삼 년 동안 직접 훈련시키시고 나서 춘계 영성학교를 세워주시고 거반 사 년이 흘렀습니다. 그러나 이런 투에 말씀을 드리면 무협지를 읽는 묘한 기분이라는 것을 제가 모르지는 않아요. 그동안 교회에서 들어보지 못한 이야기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저희 사역은 우리네 교회처럼 관념적이고 사변적이지 않습니다. 실증적이고 실제적인 팩트를 가지고 말씀을 드리고 있어요. 그동안 영성학교에 찾아온 사람이 천 명이 넘었으며 수백 명의 귀신이 잠복한 사람들에게서 귀신을 쫓아내고 고질병을 치유하였습니다. 뭐 궁금하시면 다음 카페의 게시판 글을 읽어보시거나 뭐 영성학교에 직접 찾아와서 사람들을 붙잡고 확인해 보시면 됩니다. 성령께서 저에게 말씀해 주신 내용은 책으로 두 권이 넘는 방대한 분량이며 이 중 상당 부분을 다음 카페 영성학교, 크리스천 영성학교의 예언 게시판에 올려드렸으니 읽고 잘 분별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나 그럴듯하게 말하는 게 중요한 것이 아니라 문제를 해결하는 것이겠죠. 저는 인터넷 블로그나 유튜브, 유튜브에 정신질환과 고질병은 물론 세상에서 해결할 수 없는 삶의 문제가 있는 사람들의 문제를 해결할 수 있다고 큰 소리를 탕탕 치고 있습니다. 그리고 사 년이 지났지만 아직도 뭐 건재하고 있어요. 제가 꺼내는 귀신에 대한 정보는 티비나 영화 혹은 귀신 얘기를 많이 하는 이들에게 들어본 것과는 판이하게 다르죠. 그러므로 당신도 저의 얘기를 분별하며 듣기, 들으시기 바랍니다. 어, 그렇다면 오늘은 귀신들이 일반적으로 공격하는 그런 공격 유형에 대해서 콕 집어서 말씀드릴게요. 왜냐하면 세간에는 거짓 정보를 퍼뜨리는 이들이 널려 있기 때문에 제가 보다 못해서 이를 바로 잡아야 한다는 생각이 들어서 말씀드리는 겁니다. 첫 번째로 꿈이나 비몽사몽간의 가위, 가위 눌림이죠. 귀신들이 머리를 타고 앉아 생각으로 공격합니다. 특히 자고 있을 때 어, 무방비 상태로 들어옵니다. 가위 눌리는 것은 귀신들이 쉽게 공격하는 유형입니다. 손잡이 들 때나 혹은 비몽사몽간에 에, 들어오는 경우가 많으며 검은 물체가 몸을 찍어 눌러서 최악의 공포를 느끼게 하죠. 꿈은 세 가지 유형이 있어요. 생리적으로 꾸는 소, 소위 개꿈이 있고 하나님이 주시는 꿈, 그리고 악한 영이 넣어주는 꿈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것처럼 악한 영이 속이는 꿈도 있어요. 이는 분별이 능력이 있어야 분별할 수 있습니다. 귀신들이 주는 꿈은 대부분 공포나 무서움을 주는 꿈이죠. 꿈에서 공격하고 저주하고 욕설을 퍼붓습니다. 그래서 두려움에 휩싸여 도망치다가 깨는 경우가 빈번합니다. 기도의 능력이 없는 사람들은 꿈에서도 당하고 깨어나서도 당합니다. 꿈에서 깨어난 후 꿈꾼 내용을 기억하든지 혹은 기억하지 못한다 하더라도 기분이 나쁘고 부정적인 생각이 들어온다면 늦기, 늦기 전에 예수피로 이런 생각을 몰아내야 합니다. 아니면 일상의 삶에서 이런 부정적인 생각으로 정신을 지배하려 들 것입니다. 두 번째, 정신질환과 고질병입니다. 귀신들이 머리를 타고 앉아 자신들의 생각을 넣어주어 공격하는 게 일반적이지만 성령이 없는 사람들은 아예 몸 안에 들어와서 집을 짓고 잠복하는 일도 허다합니다. 집을 짓, 짓는 부분은 가위나, 아, 저 가슴이나 배 부분이며 또한 뇌를 집중적으로 공격하죠. 뇌는 모든 말과 행동, 생각과 성품을 통제하는 총본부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오랫동안 몸에 잠복하면서 정신을 파괴하고 육체를 황폐하게 만들며 그 현상이 바로 거의 모든 정신질환과 갖가지 고질병들입니다. 정신질환 외에도 유전병, 발달장애, 지체장애 등 원인을 알 수 없는 불치병도 귀신의 공격이, 공격입니다. 그동안 영성학교에서는 수많은 정신질환 환자들을 축출기도로 치유함으로 그 사실을 증명하고 있어요. 또한 상당수의 육체적인 고질병도 귀신들의 공격으로 인해 발생합니다. 이 역시 축출기도로서 증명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모든 고질병이 귀신들의 직접적인 원인이라고는 볼 수 없습니다. 수질오염이나 대기오염 등이 악화된 곳에, 악화된 곳에서 거주하거나 오랫동안 일을 하면서 암에 걸리는 것은 아, 귀신들의 직접적인 원인은 아닐 것입니다. 어쨌든 성경에는 지, 지, 질병을 치유할 때 먼저 귀신을 쫓아내지 않습니까? 그러나 우리네 교회에서는 이런 사역을 할 생각도 없고 능력도 없으니 기가 막힌 일입니다. 세 번째로 대인관계를 악화시키고 가정을 분열시킵니다. 귀신들이 넣어주는 생각은 죄다 죄를 짓게 하는 부정적인 생각들이죠. 특히 미움, 증오, 억울함, 불평, 원망, 자기 연민, 분노, 짜증, 싸움, 분열 등의 부정적인 생각을 집요하게 넣어줍니다. 그래서 부부간에 싸우게 하여 가정을 파괴시키고 가족들을 분열시킵니다. 가정이 파괴되면 귀신들의 먹잇감이 되는 것은 시간 문제이기 때문이죠. 그래서 수많은 배우자들이 싸우다 지쳐서 이혼을 하여 가정이 분열되고 있죠. 그러나 직장, 단체, 교회, 나라 간에도 서로 미워하고 중상모략하고 싸워서 분열시키고 있습니다. 강성노조로 인해 회사가 문을 닫고 국가 간에도 국가에서도 국민들이 편을 나누어서 피 터지게 싸우고 있지 않습니까? 사람들이 모여있는 곳이라면 어디든지 서로 미워하게 하고 싸워 분열시키는 계략이 귀신이 하는 공격입니다. 그래서 사람들로 하여금 죄를 짓게 하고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게 하여 삶과 영혼을 사냥하는 것이죠. 네 번째로 각종 불행한 사건 사고들입니다.
귀신들은 사람의 뇌를 타고 앉아 생각을 조종하여 불행한 사건 사고에 휘말리게 합니다. 불륜, 도박, 사기 등에 빠지게 하여 불행하게 만들고 시각신경이나 청각신경을 조종하여 교통사고를 당하게도 합니다. 특히 대다수의 성인들이 운전하고 있어서 에, 그런지 자, 자동차 접촉사고가 빈번해요. 어쨌든 귀신들은 놀라운 영적 능력을 가지고 불행한 사건 사고를 일으키는 공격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귀신들의 정체와 공격을 알아채고 싸우는 영적 능력이 없다면 행복한 삶을 물, 물 건너갔다고 보아야 할 것입니다. 성령께서는 저에게 귀신들의 공격은 상상을 초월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나 이들 역시 피조물이므로 하나님이 허락한 한계 내에서만 공격이 가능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사람들의 믿음을 확인해 보시려고 귀신들의 공격을 허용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성령의 능력을 얻는 영적 습관을 들이지 않는다면 귀신들의 공격에서 자유로운 사람은 아무도 없을 것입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